우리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베들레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각도에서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기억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목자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예수님의 탄생 현장을 목도한 사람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부류의 사람들이었죠. 첫 번째가 누굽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목자들입니다. 두 번째가 동방의 박사들. 예, 여기에는 아주 고도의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류 전체의 가장 위대한 사건을 얘기한다면 예수님의 탄생이겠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탄생의 현장을 디자인하실 때 그냥 아무렇게나 하시지 않았을 거예요. 가장 위대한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현장을 디자인하실 때는요, 거기엔 분명한 의미와 목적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실 때도 마찬가지죠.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만 세워지는 게 아니고 좌편 우편 강도가 함께 세워지죠. 그렇죠? 예, 역사의 가장 중요한 현장 아닙니까? 그 골고다 십자가 언덕이. 근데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만 세우시지 않으세요. 우편과 좌편 강도를 함께 세우시고 놀랍게도 우편 강도가 회심합니다. 똑같이 처음에는 똑같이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똑같이 비난하다가, 그렇죠? 놀랍게도 한 사람이 회심하여요. 회심하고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거기에는 고도의 하나님의 디자인이 있어요. 사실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이 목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 왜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 목자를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메시지를 주시고 더 나아가서 그 출생을 선포하게 하셨는가? 자, 그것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말씀 우리가 읽었고요. 여러분, 그 당시에 목자들은요, 천대받는 직업이었습니다. 천대받는. 뭐 지금이야 뭐 방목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이 축산업에 거하는 사람들을 뭐 그렇게 하대하지 않죠, 그렇죠? 예, 지금이야 뭐 크게 직업이 귀천이 없으니까. 근데 유대 사회는 좀 달랐어요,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수많은 전쟁과 특별히 포로기를 겪으면서 유대 땅 본토의 사람들보다 더군다나 여러분, 포로기 때 북이스라엘로 혼혈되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땅으로. 그렇죠. 그래서 진짜 순수한 혈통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은요, 주로 옛날 유대 땅, 그래서 그들을 유다인, 유대인이라고 불렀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됩니까? 흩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얘기를 하죠. 세 번, 1년에 딱 세 번 명절 때만 와서 그들이 이곳에 와서 예배드렸지, 일상의 삶, 평소의 삶은요, 대부분 디아스포라 되어 있었습니다. 흩어져 있었어요. 자, 흩어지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성전 중심의 신앙이 가능할까 불가능할까요?
불가능하죠. 그렇죠? 왜? 디아스포라 된 데서는 성전을 지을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 이름을 둘 곳을 내가 택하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요단 동편에 두 지파 반이 자기만의 단을 쌓을 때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저 우상숭배다라고 막 전쟁을 벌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와 똑같이 여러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요, 성전을 지을 수가 없어요. 그건 정면으로 율법을 어기는 겁니다. 그들만의 성전을 세울 수가 없었어요. 성전은 뭐밖에 없다? 예루살렘 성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성전을 향해서 기도한 겁니다. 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그렇죠? 자, 성전 중심의 예배가 불가능하다는 건 뭐냐면 제사 중심의 예배가 불가능한 거예요. 디아스포라 됐기 때문에 그 흩어진 곳에서 제사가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불가능해요, 여러분. 자기 앞마당에 짐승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성전에서만 그 제사가 가능했기 때문이죠. 근데 그들이 지금 흩어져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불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3대 절기만 되면 거기서부터 막 짐승을 끌고 와가지고 난장판이 벌어지는 거예요. 난리가 난 겁니다. 그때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은요, 아, 지금이야말로 한복을 챙길 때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들이 가진 모든 짐승들을 다 거부하고, 짐승 어디서 사야 된다? 우리가 파는 것만 가능하다 라고 해서 아주 비싸게 그 짐승을 팔죠. 성전 안에 매매가 이루어지죠. 그렇죠? 성전세를 바칠 때도 그 당시에 화폐를 가지고 할 수 없고 유대 화폐로만 가능했기 때문에 환전 과정에서 아주 그 고이율을 착복합니다. 그리고 그 돈이 다 어디로 흘러가요? 대제사장 그 가문으로 다 흘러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전 입성한 다음에 성전 청결하게 하시죠. 그렇죠? 다 갈아엎으시죠. 그때 비로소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죽이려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냥 막 경계만 하고 공격만 하지 그 전까지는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신 사건 직후에 그들이 함께 모여서 더 이상 우리가 간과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예수님 죽이려고 그래요. 결국 뭐 때문에? 돈 때문이에요. 돈 때문에. 왜? 예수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해버리셨거든요. 거기서 매매하는 사람들, 환전하는 사람들 다 쫓아버리셨거든요. 뭐가 끊겼어요, 여러분? 수입이 끊긴 거예요. 그 당시 종교 권력자들의 돈이 끊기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죠. 그때부터 아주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잡아 죽일 계략을 세웁니다. 뭐 때문에? 돈 때문이에요. 표면적으로는 교리 때문이라고 얘기하죠. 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성 모독이라고. 그거는 표면적인 이유일 뿐 사실은 그 이면에 깔려있는 아주 심각한 검은 돈 때문에 사실 그래요. 자, 어쨌든 간에 그렇게 디아스포라 된 사람들은요, 성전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 뭘 세우냐면 시나고게라는 회당을 세워요. 회당. 들어보셨죠, 여러분? 회당. 예, 그래서 그들은 회당 중심의 신앙생활을 합니다. 회당 중심에. 8명의 남자와 모이면 함께 회당을 구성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회당을 세우고 나중에 이 회당 중심으로 누가 사역합니까? 바울이 사역을 해요. 흩어진 유대인들 중심으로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해요. 왜? 회당장의 허락만 받으면 누구든지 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앞에 보면 이렇게 모세 자리가 있거든요. 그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누구든지 허락만 받으면 그 말씀을 강론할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 바울은 가서 회당을 중심으로 가서 구약을 펴서 메시아를 소개했던 것이죠. 이 회당이 나중에는 이 복음이 흘러가는 중요한 이 거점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그 당시에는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이 사실 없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있는 성전 안에도 뭐가 없었어요? 법궤가 없었어요, 여러분. 법궤 없었다고요. 그래서 그들은 자신만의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뭘로 드러냈냐면 가장 대표적으로 할례. 제사가 아니었어요. 성전이 아니었어요. 왜? 이미 흩어진 유대인들도 많이 있었고 성전 중심의 신앙은 무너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자기가 유대인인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건 뭐였다? 할례. 두 번째 뭐였을까요? 정결례, 정결례. 세 번째 안식일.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공격하신 내용들이 대부분 뭐예요? 할례, 정결례, 안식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눈에 가시겠어요. 제가 얘기를 왜 드리냐면, 왜 목자들이 그 당시에 천대받는 직업이었는가? 목자들은 기본적으로 더러웠어요, 여러분. 굉장히 더러웠습니다. 왜? 지금이야 사료를 공급해서 먹이지만 그 당시에 그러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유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목동들은요, 그 외관의 모습들이 거의 짐승과 다를 바가 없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더럽죠. 정결법이 가장 중요한 유대인들에게 손을 씻는 거, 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유대인들이, 목자들은 어때요, 여러분? 그 당시에 더럽고 지저분했거든요. 항상 더럽고 지저분하고 동물의 배설물들, 가장 끔찍하게 여기는 그 동물의 배설물들, 그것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규례를 지킬 수가 없었어요, 유대인 목자들은. 그래서 그 당시에 목자들은 가장 하대받는 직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예수님께 탄생하시고 누구에게 이 메시지를 보여주세요? 목자들에게. 목자들이 메시지를 받습니다. 왜 목자였을까요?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자, 목자들이 받은 메시지는 크게 우리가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보이시나요, 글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무력한 구세주에 대한 메시지. 천사가 하늘에서 나타나서 밝은 빛 가운데 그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시죠. 가면 뭐가 있을 것이다? 예, 강보에 쌓여 어디에 누여있는 어디에 누여있는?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데 가장 약한 모습으로 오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당시에 마리아의 나이가 몇 살쯤 되었을까요? 지금이야 결혼 늦게 하니까 막 30대에 결혼하죠. 그 당시에는 보통 몇 살에 결혼했을까요, 여러분? 마리아의 나이가 보통 몇 살이었을까요? 보통 10대 후반으로 추정합니다. 18세, 19세 정도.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고2, 고3 정도로 그 당시에 그때 혼인했거든요, 보통은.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럼 나이 많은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예. 지금으로 따지면 10대 후반에 아주 애띤 처녀입니다. 근데 남자도 알지 못하는데 임신을 한 상태죠. 그렇죠? 누구든 그 얘기를 알면 손가락질 할 수밖에 없는, 그것도 목수의 자녀로 나사렛에서, 그렇죠? 그리고 마구간에서 강보에 쌓여서 말 구유, 말이 먹는 그 그릇, 그렇죠? 거기에 누여 있는 모습을 보게 될 거라고 오늘 목자들이 보게 되죠. 이것이 표적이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표적이다. 첫 번째, 그들이 무슨 메시지를 받았습니까? 무력한 구세주에 대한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떤 메시지를 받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겸손한 구세주에 대한 메시지를 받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것이 표적이라고 말씀하세요. 표적은 뭐냐면 여러분, 어떤 사인을 의미해요. 사인. 길 가다 보면 표지판이 있죠. 동그란 것도 있고 세모도 있고, 그렇죠? 예, 그게 표적인데, 그게 표시인데 우리가 그것을 보면 어떤 의미를 발견하죠. 예를 들면 30, 우리 초등학교 앞에 가면 속도 제한 30 있죠. 그렇죠? 그럼 뭘 표시합니까? 그 이상 밟지 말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 이하로 달려라. 그러니까 그렇게 태어나신 데는 분명 어떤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부러 메시아가, 예, 작은 여인의 몸에서, 그것도 목수의 아들로, 그 당시에 가장 비천한 직업 중에 하나였던 목수의 아들로, 그것도 나사렛 땅에서, 비록 출생은 베들레헴에 했지만 나사렛 땅에서 더군다나 말구유, 그 돌구유 안에 태어나신 것은 뭐다? 표적, 사인이다라는 거예요. 그 무슨 사인일까요, 여러분? 예, 맞아요. 우리 권사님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만약 생각해 볼게요. 우리 예수님께서 왕의 복장을 입고 화려한 궁정에서 태어나신 왕자였다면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 고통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 쉽게 나올 수 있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려워. 왜? 그분의 그 지위에 눌려서 아마 못 나왔을 것이 분명해요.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약한 모습으로 오셔서 어느 누구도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 구주로 받는 것에 전혀 거리낌이 없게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바울이 고린도후서 8장 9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었다. 모든 자들을 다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일부러 가장 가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 땅 가운데 오셔 누구의 친구가 되셨습니까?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메시지에 이 예수님의 겸손함, 낮아지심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어떤 메시지? 하늘의 구세주에 대한 메시지. 자, 이 사실을 알린 이가 누구였다고 성경 기록합니까? 2장 13절 14절 보니까 하늘에서부터 온 사자, 천사였다고 얘기하죠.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그 죄의 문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간이 주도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나님께서 직접 이 땅에 그 아들을 보내심으로 하나님이 직접 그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그 주도권을 오늘 이 작은 이 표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정리하겠습니다. 세 가지 메시지. 첫 번째, 무력한 구세주. 두 번째, 겸손한 구세주. 세 번째, 하늘의 구세주. 이 메시지를 목자들이 받습니다. 두 번째, 그 메시지를 받은 다음에 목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반응합니다. 반응. 곧바로 베들레헴을 향해 가죠. 그리고 가서 천사가 알려준 그대로 아기 예수님을 만납니다. 만약 여러분 그들이 이거 정말 맞는 말이야? 우리가 본 것이 거짓말은 아닐까? 헛것은 아닐까라고 그들이 따졌다면 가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바로 움직여서 바로 베들레헴에 가서 최초의 뭐가 됩니까? 최초의 목격자, 최초의 회심자가 돼요. 만약 여러분 목자들이 그날 밤에 자기가 봤던 그 환상을 의심했다면, 그렇죠? 그리고 막 신학적으로 막 따지고 이것이 맞는가 옳은가 막 서로 그렇게 변론했다면 가지 못했을 겁니다. 근데 그들은 바로 가서 아기 예수를 만나고 최초의 목격자, 최초의 회심자가 됩니다. 세 번째, 그렇게 가서 요셉과 마리아를 만났을 때 그들이 아기 예수를 만나고 그 모든 사건에 대해서 그들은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목자들은요, 최초의 목격자인 동시에 최초의 회심자였고 최초의 뭐였다? 증거자였다는 거예요. 놀라운 복을 하나님께 누구에게 주셨다? 목자에게 주셨어요. 목자에게.
그들은 여러분 최초로 예수를 믿었고 회심했고 최초로 그 예수를 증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목자들은 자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분의 탄생에 대한 소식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놀랍죠, 여러분. 그들이 지금 위치가 뭐 어떤지, 내 상황이 누구에게 어떻게 대우를 받고 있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그가 본 것을 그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기 시작했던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목자들은 여러분 그 메시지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기뻐합니다. 이 기뻐한다는 것은 예배를 뜻해요. 예배를 뜻합니다. 하나님께 찬송하고 경배하고 예배를 뜻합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여러분 총 6편의 노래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하나예요. 그 중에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천군 천사의 노래가 6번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와 똑같이 이 목자들도 이 모든 메시지를 듣고 아기 예수를 만나고 기뻐하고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은혜를 하나님께서 이 목자들에게 허락해 주세요. 자, 그러면 처음으로 돌아가서 왜 하필 목자일까요? 왜 하필 목자일까요, 여러분? 이런 메시지를 목자들이 받는데 왜 하필 목자일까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앞으로 살아가실 삶을 그들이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셨습니까, 여러분? 선한 목자이셨죠. 그렇죠? 평생 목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들이 천사의 소식을 들을 때 어떤 상황인 것을 묘사하냐면 그 밤중에 모두 잠을 자고 있을 때 그 새카만 밤에 그들이 뭘 치고 있었다? 자기의 양떼를 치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목자의 행동은 앞으로 살아갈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보여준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일부러 이 목자를 택하셨던 것이죠. 자, 두 번째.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죠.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다. 첫 번째는 목자들이었고 두 번째는 동방의 박사들. 자, 동방 박사 몇 명입니까, 여러분? <laughs> 자, 동방 박사 3명이란 말이 성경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근데 왜 3명입니까? 예? 성경에 없는 얘기를 하시면 안 되죠, 여러분들. 예. <laughs> 보통 우리가 황금과 유향과 몰약 이 세 가지 예물을 드렸다고 하니까 보통 우리가 3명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 동방의 박사들은 동방에 거주한 사람이, 그럼 동방은 어딜까요? 동방이 어딜까요, 여러분? 자, 지금 예수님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베들레헴에 있죠. 계시죠? 출생하셔서. 그쵸? 그러면 거기를 기점으로 동방은 어딜까요?
미국입니까? 아니면 뭐 대한민국 땅입니까? 아니, 보통 추정컨대 여러분, 우리 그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있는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있던 지역, 옛날 바벨론 지역 아시죠? 예, 거기 어디쯤이라고 보통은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뭐가 발달하냐면 점성술이 발달했어요. 점성학. 여기 참 우리가 여기 좀 껄끄러운 게 뭐냐면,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일월 성신을 섬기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거든요. 하늘의 별 혹은 해, 달 이런 걸 섬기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하나님께서 거부감을 느끼시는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별을 연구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의미를 부여하시죠. 독특하시죠. 굉장히 독특해요, 여러분. 아니, 구약에 보면 일월 성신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나타나시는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거기서 의미를 부여하신다는 것이죠. 이들이 별을 섬겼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섬기지도 않고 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그 당시에 이 어떤 절기나 변화에 따라서 이 별이 바뀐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별을 연구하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그 당시에 그 지방에서는요, 점성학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었습니다. 아마 이 박사들은요, 점성학을 연구하는 박사들일 것이 분명합니다. 자, 별을 연구하다가 뭘 보게 됩니까? 희한한 별을 보게 되죠. 그리고 직감적으로 이것은 추후에 왕이 태어날 것을 알리는 왕의 별인 것을 그들이 직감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별을 따라가자. 가서 무슨 왕인지는 모르겠지만 가서 그 왕에게 우리가 뭐하자? 경배를 드리자. 그리고 예물을 준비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모락. 그리고 그 별을 따라서 오게 되죠. 그렇죠? 별을 따라서 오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집중할 건 뭐냐면, 그들이 그렇게 아기 예수를 만났을 때 드렸던 이 세 가지 예물, 이 세 가지 예물을 좀 우리가 집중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그 박사들이 예수님께 드린 세 가지 예물 뭡니까? 황금과 유향과 몰약. 자, 황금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황금은 고대로부터 누구의 금속이냐면, 누구의 금속입니까? 왕의 금속이에요. 왕의 금속. 과거 여러분 고대 근동에는요, 신하들이나 혹은 하인들은요, 금을 건들 수도 없었어요. 왜? 금은 전부 다 뭐예요? 왕의 것이거든요. 왕의 것이에요. 지금 중국 가면 중국 땅이 다 누구 겁니까? 공산당 정부 거죠. 그렇죠? 예. 그와 똑같이 그 당시에 금은요, 왕의 금속이에요. 왕만 가질 수 있고 왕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황금이었습니다. 제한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왕이 거하는 모든 숙소, 입는 옷, 그 모든 기구들을 다 뭘로 합니까? 금으로 만들어요. 금으로.
이 동방의 박사들이 여러분 금을 드렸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 왕이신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왕이신 것을. 자, 두 번째 드린 제물이 뭡니까? 예물이 유향이에요. 자, 유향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예, 유향은 여러분 유향나무에서 진액을 받아서 그걸 한 3개월 정도 굳힙니다. 그리고 그걸 나중에 또 끓여요. 끓여서 나오는 제2의 진액을 만든 유향인데요. 이 유향은 여러분 구약에 보면 어디에 섞냐면 기름에 섞어서 누구에게 바르냐면 제사장에게 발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장이 쫙 지나가면 무슨 냄새가 난다? 향 냄새가 확 났어요, 여러분. 그래서 일반 백성들과 제사장을 구별했습니다. 냄새로. 우리 여인들 가까이 오면 향이 확 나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남자들만 있으면요, 그 향이 확 나면 눈이 확 돌아갑니다. 구별하는 거죠. 그래서 그 유향 섞은 기름을 제사장이 부어서 어떻게 해요? 구별했어요. 또 소제에 섞어서 그 유향 섞은 기름을 소제에 섞어서도 쓰기도 했죠. 더군다나 감사제를 하나님께 드릴 때, 감사제 가장 중요한 제사 중에 하나죠. 감사제를 드릴 때는 반드시 유향을 섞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우리 성경에 보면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그렇죠? 향기로운 그 짐승을 태울 때 유향을 섞어서 짐승을 태웠다는 것이죠. 그러면 향내가 막 진동을 해요. 진동을. 특별히 여기에서는 과거의 구약에서 유향을 섞은 기름을 제사장에 부었다는 것을 가지고 와서 오늘 이 유향을 드렸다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시다? 예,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대제사장. 예, 이 유향의 예물은 예수님이 누구시다? 대제사장인 것을 나타냈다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뭘 드립니까? 몰약, 몰약, 몰약. 아리마대 요셉이 여러분 예수님의 시체를 갖고 오죠. 그리고 뭘 갖고 오냐면 몰약과 침향을 갖고 옵니다. 이 몰약은 뭐냐면 여러분 시신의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급속한 시신의, 그 당시 날씨가 더웠죠. 그렇죠? 그래서 급속한 시신, 부패를 하긴 하지만 급속한 시신의 부패를 받기 위해서 몸을 이렇게 세마포로 쌀 때, 천으로 쌀 때 그 사이사이 집어넣었어요, 몰약을. 자, 그러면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다는 것은 예수님을 어떤 사람으로 지금 나타내는 겁니까? 예, 우리의 구세주. 예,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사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구세주로서 이 몰약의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왜? 몰약은 죽은 자를 위해서 쓰는 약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을 예언하는 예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하심을 말해주는 예물이 뭐다? 바로 몰약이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세 가지 예물의 뜻이 뭐라고요? 황금은, 금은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왕이신 아기 예수. 두 번째, 유향은 뭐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마지막 몰약은 뭐다? 우리의 구세주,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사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하는 예언적인 예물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의도했던 간에 의도하지 않았던 간에 하나님께서 이 장면을 일부러 의도하세요. 디자인하세요. 그 세 가지 예물을 통해 특별히 동방 이방인들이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그 별을 보여주셔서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아기 예수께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세 가지 예물을 통해서 앞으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생애를 사실 건가를 명백하게 보여준 사건이 뭐다? 바로 동방박사의 사건이에요. 더군다나 이 동방박사는 여러분 다 이방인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방인들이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께 몰려오게 될 것을, 그래서 구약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 예표하는 사건이 바로 이 동방박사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도 이제 빨리 끝낼 건데 여러분. <laughs> 자, 오늘 예수님의 탄생을 목도했던 두 부류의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핵심이 나눴습니다. 첫 번째 누구였죠? 목자들. 두 번째 동방의 박사들. 목자들이 받은 메시지가 어떤 메시지였는가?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예. 낮고 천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겸손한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그 의미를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왜 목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는가? 그 메시지를 주셨는가? 그것은 우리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누구 어떤 부류? 동방의 박사들. 그가 드렸던 세 가지 예물이 무엇입니까? 황금과 유향과 뭐야? 황금은 뭘 뜻한다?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유향은 뭡니까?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마지막 세 번째 몰약은 구세주이신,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사신 예수님에 대해서 그 삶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렇게 경배하게 될 것을 하나의 예표적 사건으로 오늘 이 사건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예, 예수님 만났던, 아기 예수를 만났던 두 부류의 사람과 거기에 담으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